오, 오, 좋은데요? 오.
아, 그럼 그 전에 빨리 가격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나요?
<laughs>
오, 신형 86이다.
안녕하세요. 팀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야,
이게 구형 86.
드디어 실물 영접을 하네요.
<laughs> 저희가 행사 다녀와서 동호회 같은 데 가보니까 뭔가 신형의 디자인도 되게 멋있어지고 차가 더 좋아졌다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네, 슬픕니다.
네. 형님 보시기에는 <laughs> 디자인이 어떤 게 더 나아 보이세요?
나이 많은 사람, 젊은 사람. 그러니까 구형 86 디자인도 너무 이쁜데 신형은 어쩔 수 없는 신형인가 봐요.
약간 요즘 디자인으로 바뀌고, 네.
네, 너무 현대적이고 굉장히 스포츠카 같은 느낌.
약간 좀 재규어 느낌 나지 않으세요? 뭔가 좀 부드러워지고 유선형의?
그렇죠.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죠, 디자인이. 구형 86도 너무 좋아했는데 굉장히 조금 지금 마음이 흔들립니다.
네. <laughs> 확실히 동호회 보니까 구형 타시는 분들이 신형 많이 넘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굉장히 많이들 설레하고 있어요.
형님, 이 차의 제원을 보니까 높이가 한 10mm 낮아졌다고 하는데 보기에 좀 어떠세요?
아, 그래요?
좀 차가 좀 날렵해진 것 같으세요?
아, 그러네요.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잘 모르겠는데 앞에 범퍼나 사이드 라인을 약간 보니까 구형보다는 조금 밑으로 낮아진 게 느껴지네요.
네. 이게 너비나 이런 부분들은 큰 차이가 없는데 신형이 약간 좀 볼륨감이 많이 살다 보니까, 근데 느낌상으로는 이 차가 훨씬 더 커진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보기에도 얘는 약간 날씬한 자동차, 이거는 굉장히 볼륨감 좋은 glamorous한 자동차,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이번에 휠 디자인이 좀 달라졌다고 하는데, 네, 18인치, 구형은 17인치.
오, 18인치 17인치입니다. 네.
타이어 너비는 215로 똑같은 것 같네요.
네. 저도 21545, 215에 45.
근데 사실 스포츠카는 뭔가 좀 광폭 타이어 쓸 것 같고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의외로 이 차들은 되게 얇은 타이어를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의 성향 자체가 저희가 가볍고 굉장히 다이렉트한 핸들링을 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거운 광폭 타이어보다는 조금은 이렇게 얇지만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걸.
네. 경쾌하기 위해서.
네.
근데 디자인이 얘는 그냥 시커매서 오히려 이런 부분은 좀 디자인이 이게 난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이것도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네.
요즘 아무래도 또 스포츠카들의 검은색 휠을 많이 끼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는 이거를 검은색으로 바꾸고 싶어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네.
구형 오너들 중에.
저희가 행사 갔을 때는 미쉐린 PS5도 낀 차가 있었는데 지금 시승차 출구하는 차들은 다 PS4인 것 같아요.
예.
형님 차는 그러면 순정은 뭐였었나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PS4로 바꾼 겁니다. 순정은 프리우스 타이어.
아, 진짜요?
네, 연비를 위해서. 근데 굉장히 재밌어요, 순정도.
아, 뭔가 더 잘 미끄러져서 그런가요?
네, 약간 우리 말로 뒤를 살짝살짝 날리면서 탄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진짜 볼수록 느껴지네요.
네. 네, 이 차가 형님 제원상으로 한 24mm 더 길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기에 좀 어떠세요?
오,
좀 차가 좀 길어진 것 같나요?
더 길어진 것 같아요.
구형이랑 나란히 놓고 보니까 이 앞쪽 콧날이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되게 커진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본네트 볼륨감이 좋아져서 그런지.
휠 베이스는 딱 5mm 늘어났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육안으로 크게 <laughs> 네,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저희가 보니까 이런 부분이 되게 좀 많이 튀어나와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좀,
지금 저도 처음에 아까 저쪽에서 오시는 거 봤을 때도 볼륨감이 굉장히, 특히나 이 양쪽 펜더들이 앞도 그렇고 뒤도 그렇고 예전 차에 비해서는 굉장히 빵빵해진 느낌이에요.
네. 근데 지금 보니까 구형도 또 나름 디펜더가 많이 튀어나온 편인 것 같아요.
네, 구형은 약간 각진 튀어나옴, 얘는 이것처럼 굉장히 부드러운 튀어나옴.
네. 그냥 매끈하게 덩어리감.
네,
그 다음이 이제 형님 이게 논란의 뒷모습인데요. 제가 행사 다녀와서 주변에 좀 반응들을 보니까 이 뒷모습은 조금 구형보다 못하다 이런 의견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못하다기보다는 제가 보기엔 86을 좋아하는 사람들 자체가 굉장히 90년대 감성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거는 약간 그 감성에 맞는 디자인, 이거는 너무나 신형 이제 요즘 세대 디자인, 그러다 보니까 괜히 질투하는 거죠 뭐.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도요타에서 이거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이게 순정 머플러가 이전에는 좀 배기 사운드가 그렇게 막 재미난 소리는 안 나는데 신형은 되게 순정인데도 사운드를 많이 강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요?
네.
기대되네요.
팀장님 머플러는 이거는 튜닝을 별도로 하신 거죠?
네, 말씀하신 대로 순정이 너무나 얌전한 소리였어 가지고 제가 사제 머플러로 별도로 교체를 한 겁니다. 비교를 하면은 밀릴 것 같은데?
그럼 비교해 볼까요? 그러면 순정이랑? <laughs> 오, 좋은데요?
오, 이거 순정 맞나요?
순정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그냥 엔진이 밑바탕 같으니까 비슷한 소리인데 고회전에서 뭔가 좀 고공고공 되는 소리가.
그냥 역시 배기량 깡패라는 말이 있듯이 <laughs> 0.4리터 올라간 건데, 400mm 올라간 건데 저 튜닝 왜 했나요?
<laughs> 그러면 신형 사시는 분들은 배기 튜닝 값은 버는 거네요.
<laughs> 튜닝을 안 해도 굉장히 좋은 소리가 많이 나는데요.
역시 세차 냄새가 좋습니다. 소재는 느낌은 비슷한 것 같아요. 구형이랑.
음,
전체적으로 딱 탔을 때, 제가 예전에 구형을 처음 샀을 때는 이거 새 차인가?
네. 네.
새 차 맞지?
음. 아, 뭔가 약간 90년대 감성.
예, 한 10년은 탄 것 같은 느낌?
어, 네네.
그런데 이거는 딱 들어오니까 새 차네.
그러니까 모니터도 좀 커지고, 이게 뭐, 네, 애플 카플레이도 된다고.
그러게요. 제일 부러워요. 최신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되게 여쭤보고 싶을 게 많은데, 일단은 86 하면은 가장 강조하는 게 시트 포지션이 되게 낮다.
네. 그렇죠.
이거잖아요.
포지션 상으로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은 조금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한 많이는 아니겠지만 1, 2cm 정도 되려나? 구형도 1, 2cm 정도 낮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구형에 비해서는 조금 높아진 느낌은 들어요.
네. 어,
일단 이 마크가 핸들을 뽑아가고 싶게 만들어줘요.
네.
모르겠어요. 동일한 사이즈 같기는 한데 잡았을 때 느낌은 조금 작아진 느낌이 들어요.
네.
스포츠 운전을 하기에는 훨씬 더 적당한 핸들이 아닐까.
되게 림 두께가 되게 얇아갖고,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네. 862 자체가 원래 스포츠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나 드리프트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드리프트 할 때는 두꺼운 핸들보다는 조금은 얇은 핸들이 훨씬 더 안정감이 있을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 86도 그랬지만 이 가죽 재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얇은 게, 어, 네.
왠지 모르겠는데 다른 차들보다 잡았을 때 굉장히 손에 잘 달라붙는다 그래야 되나?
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운전할 때.
그리고 계기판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포르쉐처럼.
이거는 너무나 아름다운 변화인데, 오일 온도도 이렇게 나오고, 그나마 제 이제 중기형 86에는 이런 작은 디스플레이가 들어오기는 했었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그거는 굉장히 제한적인 정보만 보여줬다면 이 신형은 너무 좋은데요.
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형님, 이거 트랙 모드를 누르면은 계기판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네. 오, Best lap, current lap, 오일 온도, 수온, 유온.
네. 저도 좀 전에 달려보니까 이 이제 계기판 디자인 달라졌을 때는 이게 약간 변속 시점 레드라인에서 이제 변속할 때 그게 좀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렇겠네요. RPM 자체가, RPM 게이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네, 그래프가 돼 있으니까.
네. 그래프처럼. 네. 그리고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이 기어의 조작감
네. 네. 이게 약간 이 기어 트래블 거리가 아주 미세하게나마 좀 짧아진 것 같기도 하고, 절도가 있어줘야 된다 그러나?
짧아졌나요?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구형에 비해서는 조금 부드러워진 거는 같아요.
음,
구형은 2단을 넣을 때 조금 힘을 가해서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2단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지금 side bolster도 굉장히 커진 것 같기도 한데, 구형 86은 저한테 약간은 작은 느낌의 사이즈였다면 이거는 너무 몸을 진짜 뒤에서 누가 안고 있는 것처럼 폭 잡아주고, 이 시트의 느낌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음,
이거는 정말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꼬챙이.
아, 쇠꼬챙이는 안 변했네요.
<laughs> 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차가 더 낮게 있는 것 같네요. 엔진룸이 이게.
아무래도 배기량이 커져서 그리고 저도 여기에 엔진 커버가 있었는데 저는 엔진 커버를, 네, 플라스틱 커버를 띈 거라서 아마 조금 더 그게 낮게 보이는 느낌일 수도 있고요.
네, 그거 떼서. 네. 야, 요거는 스트럿 바는 사제로 다신 거예요? 와, 진짜 멋지다. 근데 배기량이 400cc 늘어났는데도 뭔가 그냥 구조적인 느낌은 똑같은 것 같아요.
굉장히 동일한 것 같은데요.
예.
엔진 위치, 에어 클리너 위치, 다른 ECU 센서들 위치 굉장히 다 동일한데 인테이크 매니폴드 같은 경우가 눈으로 확연하게 두께가 두꺼워졌는데요.
네.
인테이크 파이프 모양도 구형에 비해서는 조금은 이렇게 경사지게 만들은 디자인, 그리고 이 챔버통도 구형보다 훨씬 커졌고요.
네.
예전 86 오너들이 가장 아쉬웠던 중에 하나가 86이 약간 고속주행을 하게 되면 유온이 좀 빨리 올라가요.
네.
그랬는데 신형에는 달려있네요, 쿨러가.
오일쿨러가.
예, 이게 수냉식으로 해서 저 같은 경우도 저게 순정 수냉 오일 쿨러를 사가지고 달았는데 여기는 순정에도 달려있네요.
아. 네.
엔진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확실히 수평대향 엔진이 이런 게 좀 장점일 것 같아요. 이게 옆으로 누워 있다 보니까 일반 승용차보다 훨씬 더 좀 아래쪽에 깔리는 느낌?
네. 네.
예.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수리할 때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리프트가 없다 보니까 항상 뭔가를 할 때면 허리에다가 허리벨트 차고 해야 됩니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자, 일단은 도요타에 따르면은 앞차축도 그렇고 뒷차축의 비틀림 강성이 되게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소리를 많이 들어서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네. 굽이길 달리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마음대로 달려도 되나요?
네,
원 없이 달려도 되나요?
한번 그러면 나가보시죠.
네.
네. 아, 저는 걱정이 저거 구형 파실까봐.
네. 저거 아직 왜 저기 있지?
<laughs>
이게 여기 계기판을 보면은 토크 곡선이랑 마력 곡선이 나오거든요.
네.
3000, 4000 근처에서 약간의 토크 딥은 있는데 저 정도는 못 느낄 정도의 딥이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저걸 보면 정말 한 1cm 이상이 내려가요.
3000 RPM.
네, 3500에서 한 4500 사이로. 근데 이거는 그래프 자체가 굉장히 거의 플랫한, 마지막에 가서 조금 토크가 저거보다는 빠져 있는데 그만큼 앞으로 토크 레인지를 당겨서
이런 곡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튜닝을 정말 잘하는 분들이 해주시면 저 정도가 이제 나오죠. 자, 일단은 지금 에어컨을 킨 상태고요. 구형에서는 에어컨도 약간의 영향은 오는 정도의 힘입니다.
아. 네.
오!
<laughs> 웬만하면 스키드음을 잘 못 듣겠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이거는 이 정도 코너를 도는데도 3단에서 힘이 넘쳐나요. 오르막길인데도 제가 기어 체인지 한번 안 하고 3단으로 지금 계속.
네. 거의, 네.
근데 3단에서도 RPM을 그렇게 많이 쓰지도 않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리뷰 때문에 3명 탔잖아요. 남자 3명이.
네.
근데도 힘이 조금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전혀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구형에서 이렇게 3명이 탔으면은 그렇죠.
이제 에어컨 꺼야 되고.
그러게요. 에어컨까지 켰는데도 오르막길에서도 전혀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요.
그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구형은 3000 RPM 부근에서 토크가 조금 떨어진다 말이는데.
3000 한 4, 500부터 4000, 4, 500까지 한 1000 동안 훅 떨어져요. 지금 4500 RPM을 넘어가고 있는데도 전혀 지금 플랫한 토크로만 느껴지지, 이런 미세한 오르막에서 구형 같은 경우는 5단은 정말 힘들어요.
네. <laughs>
근데 이거는 5단인데도 너무 여유롭게.
아까 변속하실 때 보니까 변속할 때마다 약간 조금 더 밀어주는 느낌?
네. 구형은 그런 느낌이 조금은 부족해요. 힘이 아무래도 신형보다 좀 부족한 부분도 있고, 클러치가 좀 부드럽게 가볍게 이루어지라고 이제 도움을 주는 스프링이 달려 있는데, 클러치가 붙는 시점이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어요.
네.
처음 운전을 하다 보면 울컥거리기도 하고 시동이 또 꺼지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데 신형에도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86 오너들은 그 스프링을 빼고 이제 타시는 분들도 꽤 많고, 네, 무겁고 굉장히 직관적.
그러면 조금 더 무거워지나요, 클러치가?
바디 강성이 좋아졌다라는 게 이렇게 차의 변화를 줄 수 있는구나, 정말 운전을 해보면 해볼수록 계속 느껴지고요. 물론 동일한 차를 세대별로 비교를 해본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다른 차들의 변화가 얼마 정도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86은 진짜 말 그대로 드라마틱하게 느껴진다고 하는 게 맞는 답인 것 같아요.
도요타에서는 비틀림 강성이 한 50% 더 좋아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웬만한 속도에서는 그냥 일반 주행을 하는 것 같은 코너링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
과격하게 타셔도 스키드음이 잘 안 난다는 거.
네, 물론 또 그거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조금 아, 너무 심심해졌어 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한번 이거는 느껴보시면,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안 밟고 도는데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네, 버텨주는 느낌이 구형은 약간의 그 가벼운 끝부분에서 그게 좀 있었는데, 신형은 이렇게 물고 들어가는, 오!
버텨주는 느낌이. 네. 바깥에서 약간 좀 딱 지지해주는 느낌이.
항상 그러거든요. 86은 타봐라. 타보면은 사게 된다.
지금 신형도 무게가 그냥 1.2톤으로 차이 없더라고요.
네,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묵직해요.
네.
무겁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차가 굉장히 묵직하게 안정적이다.
안정적으로. 네.
안 밀리네요.
야.
안 밀려요.
아, 진짜 여기서도 느껴져요. 이렇게 바깥에서 버티는 힘이.
터닝이 늦어도 안 밀리고 빨라도 후반을 돌려주고.
네. 그만큼 운전이 좀 쉬워지는. <laughs> 되게 의외인 게 승차감이 그렇게 괜히 막 투도어 스포츠카면 딱딱하고 막 허리 아프고 이런 느낌 많잖아요. 근데 이 차는 별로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제가 옆에서 타도.
제가 뭐 기술적으로 뛰어나진 않지만 서스펜션 조율이라는 단어가 주는 얼마나 큰 의미라는 거를 처음 느끼는 것 같아요. 구형보단 조금 부드러운 느낌? 근데 더 고급져요. 신형은 정말 고급진 튜닝이 제대로 잘 된?
바디 강성 자체가 좋아지니까 그 폭이 넓어진 것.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그 코너에서 약간 무리를 해서 돈다 했을 때는 약간 등에서 식은땀이 날 때도 있어요. 아, 식은땀 날 때쯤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넘어가네요.
구형은 또 그런 게 스릴의 영역이라서,
그렇죠. 86의 매니아들 자체가 워낙 어떤 분들은 드리프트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립 주행을 좋아하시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나가는 차, 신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순정으로도 양쪽을 다 만족을 시킬 수 있는 느낌?
어,
제가 일부러 코너를 조금 한 박자씩 늦게 들어가고 있는데 그래도 거동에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지금도 구형 같으면 여기서 약간 뒤가 밀리는 느낌이 들 텐데.
이네. 예전에는 왜 막 국산 튜닝카들 바디 강성이 떨어지니까 막 밑에 하부 보강킷 달고 막 이래서 막 강성을 높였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차는 자체적으로 이제 바디 강성이 올라가다 보니까 서스펜션도 조금 더 부드러운 걸 끼워도 차가 받아주는 그런 게 생긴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뭐 굳이 이 정도면 하체 쪽 튜닝을 크게 안 해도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차? 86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솔직하게 차도 너무 좋은데 이제 차를 사고 나서 어른이 짓을 하는 게 굉장히 재밌거든요.
음. 음. <laughs> 네.
와이프 모르게 부품도 좀 바꾸고 튜닝도 좀 하고, 신형 86은 그런 재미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아, 음.
하지만 감성적으로는 정말 고급차, 정말 좋은 스포츠카를 탄다라는 느낌은 엄청나게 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너무 조용해졌어요. 구형 86을 샀을 때 막말로 말해서는 바닥에 돌까지 다 소리가 들릴 정도로 그랬었는데, 이거는 지금 대화를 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여기 길이 그렇게 도로가 좋은 상황이 아닌데도 그렇게 도로 음도 많이 안 들리고, 네.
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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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진짜. 돌 튀기는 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
정말 86이 언제부터 고급차였죠? 그리고 제가 이제 몇몇 86 리뷰 영상들을 봤을 때 이 대시보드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시야를 위해서 이렇게 일자형으로 만들었다고.
아,
뭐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르네요.
네. 어,
시원해요. 일단은 집중이 더 잘 된다 그럴까, 도로에? 조립 품질은 강성보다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구형은 조금 단차 같은 게 좀 있었나요?
네, 단차도 있고 조금 들뜨는 부분도 있고, 저희 오너들은 그게 86의 맛이다 라고 위로를 하면서, 신형 같은 경우는 정말 유럽차의 영향을 받았나요?
음, 음. 감- 아니, 근데 여기 포장 상태가 안 좋잖아요.
네,
근데 내장재에서 뭐 잡소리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찌그덕거리는.
그렇지요. 865 잡소리는 기본으로 순정으로 달고 가는 게 잡소리인데, 그래서 저한테는 더 고급차 같다는 느낌이 드나 봐요.
음,
잡소리가 항상 그냥 들려야 되는 게 그냥 기본인데 너무 조용해지고 부드러워져서 약간은 마초적인 부분?
네. 어, 음,
그런 부분은 조금 구형이 더 재밌지 않나.
음.
근데 일반인들로서 스포츠카를 이 정도면 정말 데일리 카로 그냥 출퇴근하고 충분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음,
이런 버튼류들이 사이즈들이 굉장히 커졌어요.
네.
오히려 운전을 하면서 조작을 하기에는 훨씬 더 안전하고 편할 것 같아요.
어, 어,
아, 묵직해졌네요.
어, 네.
소리가 아까보다.
오, 다르다, 다르다.
아까는 이 소리가 제 느낌상으로는 좀 약간 5000rpm 이상, 5rpm으로 가면 이제 이 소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보니까 한 4500?
네, 네. 아,
5000이 조금 안 됐는데도 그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가끔 86 리뷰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야, 이야 이런 감탄사를 많이 하시길래 아, 뭐 저렇게까지?
네, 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거짓 아닙니다.
아, 그런 게 아니었다.
아, 그럼 그 전에 빨리 가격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나요?
아,
<laughs> 오늘 집에 가서 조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유부남 분들은 절대 시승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이 차 좀 사고 싶어하고, 계기판 평균 연비 보니까 10.0km 나오더라고요.
네.
구형도 좀 연비 괜찮게 나와주나요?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저는 구형으로 이제 데일리로 출퇴근을 다 하는데요.
아, 그러세요?
네.
음.
평상처럼 다녀도 평균 12km 정도가 나오고요.
어, 네.
시내에서. 고속도로에서 연비운전을 만약에 한다, 정속주행을 하고 하면 제가 최고로 많이 찍은 적은 20.8인가까지.
네. 20.8이요?
네.
그건 프리우스 아닌가요?
네. 그래서 저 와이프도 이제 옆에서 그걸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어.
워낙 도요타 브랜드 자체가 내구성 아닙니까?
네.
저도 지금 6년째 타고 있는데 단 한 번도 고장이 나서 수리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86도 그러나요?
네.
이 86 관심 있는 사람들 그 걱정 많이 하더라고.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올까 봐.
네.
보통 수리할 때 정식 서비스 센터 안 가고 좀 뭐 사설업체 같은 데도 이용을 하시는 편인가요?
솔직하게 사설 업체를 더 많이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은 이제 부품값 자체가 86이 한국에 팔린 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많이 높아요. 직구를 해서 산다든지 부품들을 사설 업체에서 수리를 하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주위에서 거의 고장나거나 이런 걸 보면 정말 뭐 트랙을 뛰신다거나 하드코어하게 타시는 분들 인지 일반적으로 차를 몰았을 경우에는 소나타급 이상을 타는 거랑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차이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어,
제가 이제 차계부를 쓰는데 집에 소렌토가 한 대가 있고 이제 연간 몇 년 동안 총 쓴 금액을 생각하면 86이 더 적었던 것 같아요.
네.
적었어요.
음,
어떠셨어요?
신형이 진짜 신형인데요. 왜 gr86, gr86 하는지 정말 가슴이 지금 심장마비 올 것 같아요.
저 GT86 파실 계획이십니까? 아니면
저거 왜 아직 저기 있죠? 저거 혹시 구매 안 하실래요? 제가 싸게 드릴게.
이거 사시려고.
이거랑 바꾸시면 안 될까요? 후륜 뒷바퀴 그립이 굉장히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음,
물론 성향이 약간 바뀐 건 있어요. 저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뒤를 날리면서 타는 재미가 있는 차였다면, 이거는 정말 묵직한 그립으로 그냥 그립으로 돌려버리는 그립 주행을 굉장히 잘할 수 있게 만들어서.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정리를 하고, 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정리합시다. 카메라 놓고.
저희 밥은 어디로 먹으러 가나요?
여기 닭갈비 먹으러 갈 건데.
닭갈비요?
예.
밥, 저거 카메라 좀 빼서 올래?
춘천이 정리하시고 저는 갈게요.
아, <laughs> 같이 가셔야지.
저기요!